코로나로 인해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한 두어 달 늦어졌습니다. 그 책 발간 문제가 제일 심각한 부분입니다. 서예 쪽에서 지난번에 한번 고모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뵙자고 해가지고 갔더니 7월 달에 행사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의견을 이제 말씀을 주셔가지고 우리 문예에서 결정하기 전에 서예 자체를 내부적으로 먼저 모여서 거기에 대한 안을 만들어서 결정을 하고 나면 와서 문예회 임원회 그걸 안건을 상정하면은 그때 그 부분에 토의를 해가 결정하고 협조를 하도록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책 발간 문제에 대한 말씀을 의견을 나눠주셨습니다. 전시회 부분에 대해서는 서예 쪽에서 이 회장님이 결정해가 자체적으로 해가지고 다음 기회 때 상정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으로 회장님 말씀.
코로나 때문에 모든 그 회의고 행사가 다 이제 9일 날에 해안부패에서 정기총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하는데 이번 정기총회는 이것도 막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에는 그 청 앞에 그 더뷔페 그 큰 뷔페 넣어서 막 청장하고 또 지부들 다 같이 와서 막 식사도 하고 이래 막 했는데 모든 건 막 좀 간단하게 생략하자 이래가지고 그 해안뷔페에서도 더 바지 그걸 또 안 해요. 한 달 계속 지금 업을 그래서 뷔페를 더 바지 좀 좋은 데서 하려 했는데 그걸 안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해안 뷔페 가서 막 우리끼리 모여가 대의원들끼리 모여가지고 지역 회장들하고 이래 7, 80명 대충 모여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요번 뭐 가을에 하는 경우의 날에 뭐 축하 행사도 하고 이래가지고 좀 크게 하고 이거는 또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에도 요번에 또 이제 이사회를 같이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이제 경우회법도 통과되고 변경수사권 조정 이미 다 7월 1일 날 발의가 됐는데 문제가 우리 경우에서도 부산 경우에서 제일 큰 게 문예 이 책을 하나 내는 게 이게 제일 지금 그 성급한 일이고 제일 우선시해야 될 일인데 하여튼 그에 대해서 문예에서 만들어 오고 무슨 협조할 게 있으면 경우에서는 적극 협조를 하겠습니다. 재정 돈 문제까지 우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지원하고 할 테니까 그 책을 만드는데 좀 같이 힘하도록 여러분도 잘 협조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탄 없이 이 책을 만든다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우리 부산 경우에 이것은 역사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박노걸 우리 회장님이 이 초대 회장으로서 이 참 역사적인 이런 사업을 하는데 이 사업이 보통 사업이 아닙니다. 여기 뭐 책 많이 낸 사람이 저 정영화 부회장은 책을 하나 보냈는데 보니까 14권을 벌써 편집을 14권을 출간을 하고 15번째 시를 한 시를 갖다가 622 정도 이래 한 시를 번역을 했어요.
아유, 대단하죠.
그래서 한 600 몇 페이지 아주 뭐 그작을 이래 근 1년 동안에 해가지고 이래 할 정도로 이거 뭐 다 있습니다. 이 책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 부산 경우에 역사를 만드는 이런 차원이기 때문에 정말로 이 만드는 편성이 제일 중요하다. 경우에 위상도 그렇지만은 우리 이 현직하고 경호하고는 이거는 양면 있는 사이 아닙니까? 이래서 경호라는 이런 타이틀만 붙이는 거지 사실은 부산 경찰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편집위원을 우선 하고 이렇게 잘해 나가기를 바라면서 이만 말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홍보 대상은 어떻게 정할 것이냐. 그다음 이 작품은 어느 정도 규모로 할 것이냐. 보통 보면 이제 300페이지에서 한 400페이지 정도 예, 많고 300페이지, 350페이지 오고 갑니다.
400페이지는 많고. 예, 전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래 그 규모도 그다음 이 배열은 사진, 영상 부분 또 서예 부분 뭐 같이 이제 배열을 해야 돼요.
중요한 것이 며칠까지 뭐라고 며칠까지 하는 걸 만들고 일정부터 세워놓고 그 다음에 편집위원은 누구누구가 하고 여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사업 계획은 그러면 먼저
오늘은 일정을 좀 잡아주시면은 그러고 편집위원을 어떻게
일정만 잡으시고 원고 1차로 1차 6월 30일 마감.
문학 부분으로는 시, 수필, 시조, 단편소설, 아동문학, 평론, 수필도 있죠.
수필 다 됐습니다.
시, 수필, 예, 이래 하고 그
수필도 있어요.
소설 들어가
다음에 기간은
예,
있습니까?
소설, 단편소설,
소설까지는 안 됩니다.
단편소설.
예, 예.
사진 서예는 2점씩.
각지하고 번역해갖고
우리 서해는 전이 만들기도 하고.
서예는 작품 해설을 줘야, 작품 해설을 찍어놔야 남들이 보고 아, 그걸 알지.
그래.
작품 해설 안 하고 혼자 써놔놓으면 그게 뭔지 아무도 모르거든.
증명사진이 간단한 양념.
증명사진 제목은 우리 그 한번 이건 진짜 계속 넘어갈 게 신중하게
중요한.
그냥 일단 가칭으로 정해놓고
했는데, 예, 가칭 뭐 가칭 경우 부산 가칭 경우문예다 메일을 6월 2일
부산문에 편집위원회 오늘
정용화, 김상봉천, 아이 편집위원 한번 놔주십시오.
유효로 놓지 말고 아니.
예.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봉천, 그다음 이만수, 그다음 매산 김종기.
자, 우리 경우문예 발전을 위하여 건배!
건배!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오늘 잘 만났다. 잘 힘들게 이야기도 하고.
가서 갖고 이제 기한 월.